대단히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뭘 이렇게 사왔어요? 어? 야, 참.
이거는 감독님 거고요.
네. 이런 꽃을 받아본 적이.
이거는 은희 작가님.
응?
저희 너무 잘 챙겨주셔가지고.
야,
이거는 잠깐. 이거 케이크인데 한번 축하 파티 하려고.
이거 뭐예요? 아,
자, 여기 촌장 엔터테인먼트 화이팅. 나는 해놨어.
아, 네, 이렇게 또, 이렇게.
아, 16기 너무 감사합니다.
아, 16기,
고생 많으셨어요.
쉬세요. 들어가서 쉬세요.
네. 와. 고생 많으셨어요.
네.
늦게 와서 죄송합니다.
고마워요. 12층으로 갈까요?
네.
조금 우리 그래도 얘기를 해봐야죠.
네.
그동안 어떻게 지냈는지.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저요.
음,
아, 매주 방송 1회차서부터
음,
오늘은 또 내가 어떻게 나올까?
어,
그럼 또 집 밖에 못 나갈까? 약간 막 되게 매주마다 막 심장이 막 되게 뛰었어요.
어. 아, 그래요?
어떻게 오늘은 또 무슨 빌런이 내가 빌런이 돼서 일주일 동안 또 막 가리고 다녀야 되나 약간.
음, 어, 방송 나갈 때는 뭐 사람들 반응은 어땠어요?
근데 초반부터도 되게 다들 좀 많이 알아보세요.
음,
1회, 2회차부터도 나가면 알아보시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약간 평소보다는 방송 나간다부터는 공용 화장실을 가더라도 이렇게 물은 내렸나?
음, 음.
약간 뭐 약간 이런 것도 다 한 번씩 검토하게 되고 모든 매사 이렇게 조심스러워지더라고요.
어, 아, 그래요? 최근 근황은 어떻게?
근황이요?
네,
저 그때 막 너무 말라가지고 촬영을 해서 제가 막 화면을 봐도 너무 싫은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때부터 막 라방 때까지는 진짜 예전같이 막 돌아오자 하고 되게 또 살을 많이 찌웠어요.
음, 음, 음. 아, 그래요? 어떻게 해요?
그냥 12시에 막 먹고 부대 낄까봐 그런 겔포스 같이 짜먹는 그거를 먹고 바로 누우면 괜찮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계속 그러면서 그냥 막 억지로 엄청 살을 막 찌웠어요.
음. 그래서 좀 이렇게 좀 늘었어요.
네.
음,
한 방송 때보다 한 8kg? 네, 엄청 많이 늘었어요.
진짜? 음, 음,
외모도 저는 그때 살이 빠져서 그런 건데 저는 뭐 턱을 자꾸 깎아서 여기가 이러는데 그때 보톡스는 맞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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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원래 보톡스는 맞는데 이게 보톡스를 잘못 맞으면 여기가 휙 파여서 여기가 딱 처지고 그렇게 되는데 저는 뭐 윤곽을 한 적도 없고 뭐 양악수술이나 뭐 윤곽은 전혀 한 적이 없는데 초반부터 끝까지 저는 이제 뭐 윤곽해서 그렇다 뭐 또 그런 이제 성형 윤곽으로 그러고 또 그것 때문에 치통이 생겼다 이러고 뭐 그런 걸로 많이 그런데 저 윤곽한 적 전혀 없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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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음. 광수 씨하고는 어떻게 지내요?
잘 지내요.
음, 음, 어,
거의 매일 연락하고. 네. 광수님이 이제 제가 여기 라방을 안 나온다니까 마지막에 끝나고 식사를 다 같이 할 수 있는데 저는 못 할 수도 있으니까 미리 식사를 저녁을 같이 하고 여기로 오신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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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그때 이제 상황 보고 그러자 이랬는데 그때도 라방 다 끝나고 이제 저희 그 아파트 로비에 와가지고 얘기하시고 그랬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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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끝나고 나서는 그래도 둘이 뭔가 이렇게 something 있는 것처럼 뭔가 이렇게 자꾸 뉴스에 나오던데.
네. 이제 거의 끝나갈 때쯤에 이제 그러니까 연락은 계속 하고 있었는데 뭐 보자 보자 이러다가 이제 끝나갈 때쯤에 이제 보고 또 그때 추석 연휴 껴가지고 이제 만났는데 기뻐가지고 잠깐 라방 <laughs> 키고 또 광수님이랑 통화도 막 4, 5시간 동안 할 때도 있고 막 되게 많이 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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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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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리고 계속 유튜버를 보던 계속 방송을 봐도 나를 진짜 많이 겉만 이렇게 챙겨주는 느낌이 아니라 제가 되게 힘들고 아플까봐 막 진짜 부모같이 걱정해주는 그런 게 있었잖아요.
음,
약간 그런 게 되게 고마웠고, 약간 제가 이제까지 16기 회차 마지막 방송까지 했었을 때 광수님이 있어서 그래도 많이 제가 한 중간서부터 시청자분들은 다 알겠지만 모든 출연자들이랑 연락을 안 했었어요.
음, 음,
근데 광수님이랑만 이렇게 소통하면서 이렇게 버텼던 것 같아요.
음,
힘들었던 거나 이런 걸 그냥
음. 나가서 보니까 광수님 성격은 또 어떤 것 같아요? 방송하고 그 나가서 본 거하고는 똑같아요.
또 똑같아요. 네.
음,
그때는 막 저도 아프고 막 상황이 정신이 없어서 그냥 아 저렇게 잘 챙겨주시고 나를 되게 막 해주시구나 이런 것까지는 알았는데.
음,
혹시 흘리신 거예요 여기? 뭐 그쵸?
아이고 세상에.
일단은 잠깐만 물티슈를 이거 물티슈 밑에 잠깐만
무슨 일이야. 아이고 세상에.
네.
닦아보시고.
통세제 있으면 금방 지워지는데.
사장님 혹시 저 퐁퐁인가요? 퐁퐁, 저 퐁퐁이 좀만 묻혀서 갈게요.
미치겠어.
이거 이렇게 해서
센스. 원래 저렇게 하면 잘
네.
닦으시고
지워지거든요.
좋아요.
일단 묻히고 물티슈 더 드릴게요.
네. 네.
거의 뭐 약간 알프레도 느낌으로 가네.
일단 거기를 이렇게 비벼서.
잘한다. 아, 잘해.
그 분만 이렇게 보니까 볼 때마다 그 분이 이제 어떤 분인가 약간 그런 것도 이렇게 보여요.
음,
되게 사랑하는 여자면 정말 평생을 그 분만 보고 사실 것 같아.
음, 음. 근데 공교롭게도 이제 옥순님의 두 남자가 그죠? 광수에서 영수로 됐어요.
네.
근데 두 분 스타일이 많이 다르잖아요.
네. 근데 저는 원래 사실 막 외모를 별로 보진 않아요.
음,
그래서 30년 동안 그 약간 똑똑함을 봐서 이렇게 똑똑하면 그 사람의 다른 사람들이 외모가 어필되는 것처럼 저는 똑똑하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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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멋있다 약간 이렇게 되는데 그냥 이렇게 저는 외적으로는 광수님이 뭐 영수님한테 전혀 뒤처진다 생각 안 해요.
음, 음,
그냥 지금 바로 미팅이 있어도 이렇게 소개팅이 미팅이 있어도 그냥 동등하게 보일 것 같아요.
오, 아. 옥순님의 남자는 그럼 누구예요?
아, 지금 딱 정확히 이렇게 사귀고 있는 건 아니고, 한, 이렇게 예전에 되게 진지하게 결혼까지 하려고 했던 분이었는데, 한 6년 전?
네, 음, 음, 음,
제가 돌싱되고 나서 한 회복 기간 1년 동안 있다가 만났던 분이었어요.
음,
그때 이렇게 조금 이제 헤어졌었어요.
음,
그래서 한 3, 4년 동안 되게 사랑했었어가지고 되게 힘들고 약간 조금 이제 몸이 아프셨었는데 제가 장기 이식까지 해주려고 했던 분이었거든요.
음, 음, 음,
처음으로 인생에 남자를 되게 사랑했던 사람이었어요.
음, 음,
그렇게 헤어지고 나서 한 3, 4년 동안 서로가 못 잊고 있다가 이걸 이제 출연하고 나서 이제 우연치 않게 주위에서 이제 제가 나온다고 얘기가 많이 들리니까 이제 연락이 닿아서, 근데 이제 또 다시 만나는 거는 사실 결혼을 하냐 안 하냐의 그거기 때문에 이렇게 막 쉽게 결정은 안 하고 좀 다시 이제 만나봐도 조금 더 이렇게 알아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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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간 그래서 딱 사귄다 이건 아니고 조금 이제 알아봐서 좀 신중하게, 네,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한두 번 만났을 때 기사가 난 거고 지금
그럼 어떻게 나오게 된 거예요? 누가 뭐 인스타에 올렸거나 누가 뭐 이렇게 뭐를 했나요?
제가 인스타 스토리에 그 분이 이제 연락이 오셔서 연락하는 단계에서 예전에 그분 추억이 나서 그분이 저한테 처음 만났을 때 꽃을 줬었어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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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꽃을 스토리에다 올렸는데 거기 밑에 스펠링이 그분이 약자가 J여가지고 J를 올렸는데 사람들이 J <laughs> 광수님이랑 사귄다 또 난리가 난 거예요.
음, 음, 어,
그래서 이것도 막 제가 한번 스토리 올리면 거의 한 100만 명이 봐요.
어,
그러니까 막 너무 또 난리 나서 그 꽃에 또 이거를 막 그 꽃집에 전화해서 막 다 물어보고 막 엄청 그랬대요.
음,
그리고 이제 광수님한테 제가 전화를 해서 저는 상관없는데 광수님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저랑 잘 돼간다고 생각을 하면 DM을 안 보내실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래서 저는 그런 피해를 주고 싶지 않아서 이제 좀 오지랖이죠.
음,
약간 그래서 그렇게 확실하게 좀 얘기를 한 거였어요.
음, 음. 혹시 뭐 우리 라방 때도 많은 분들이 이제 편집이든 방송이든 이런 데서 혹시 뭔가 못다한 말이든 해명할 거든 이런 것들에 대해서 혹시 해명하고 싶은 게 있으면.
저는 먼저 그 영자한테 수박 사건에 처음에 터졌었거든요.
음, 음,
그 수박 사건이
음,
맛있어요, 수박.
수박 내가 달라고 해가지고, 내가 달라는 게 아니라 뭐 먹고 싶냐 그래서 냉장고에 있는 수박 먹고 싶다고 이렇게 그거랑 또 뭐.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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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는 그냥 제가 그냥 칭찬받는 거를 좋아해서 그냥 단순하게 영자가 수박 너무 맛있었다고 그래서 아 그냥 그거 내가 되게 갖다 달라 한 거다.
음, 음,
그래서 맛있게 먹었지 이러고 그냥 저는 언니 너무 언니 덕분에 맛있게 먹었네요.
음, 음,
아니면 되게 나 잘했지 이러고 칭찬받고 싶어서 얘기한 건데 그게 내가 강수님한테 얘기해가지고 먹은 거야 이렇게 그렇게 나와가지고 엄청 욕을 먹었었어요.
음, 음, 아,
그게 딱 엄청 해명하고 싶었는데 뭐 나중에 해명할 일이 있으면 그 얘기해야겠다 이제 이러고 있었고 또 이제 뭐 요즘 많이 논란돼 있는 제가 뭐 주작을 했다 그런 건데 2, 3회째부터인가 제가 이제 주위 친하신 분들한테 한 부탁을 많이 해놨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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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나 칭찬 좀 많이 해달라 이랬는데 이제 좀 그게 많이 뭐가 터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 뭐 5915라는 그게 있는데 저희 집 IP가 5915도 아니에요.
음,
그래서 저는 그때 단체방에서도 제가 그거 우리 집 IP를 해명해 주겠다.
음, 음, 음,
그런데도 뭐 아니라고 그렇게 해서 그냥 넘어갔는데 우리 집 IP가 5915도 아닌데 나는 왜 옥순이가 갑자기 5915가 다 돼 있고 좀 이렇게 댓글 좀 달아달라고.
음, 음, 음. 그럼 이제 어떻게 보면 가볍게 생각했다가 이게 심각해진 거구나.
네. 네. 제가 뭐 책을 사줘서 저렇게 그런 거다 이런 식으로 또 초반에는 막 또 몰아가더라고요.
음, 음. 아, 편집에 일단 잘, 어, 어?
음.
괜히 또 잘 해줬다 이거구나.
네. 그냥 저는 한 달 만에 제가 그 15기 끝나고 주문하자마자 한 달 만에 그걸 받았는데 사실 5건을 받았어요.
음, 음, 음,
5건인가 뭐 7건인가 뭐 그때 받고 제가 이제 인스타에 이거 내 주위 분들한테 선물 주겠다고 그렇게 올린 건데 갑자기 저요 저요 막 이렇게 제가 이제 선물을 드린다고 하는 줄 알고 이게 막 갑자기 댓글이 달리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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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엄마한테 엄마 나는 이거 내 주위 분들한테 그냥 드린다는데 이게 지금 내가 답변을 달 수 없을 만큼 막 달린다고 해서 그러면 그냥 20권을 선물로 드려라.
음,
이제 그래서 그때 이제 그날 20권 마감하겠습니다.
음,
이러고 이제 그날 20권을 다시 주문을 한 거였거든요.
음, 음,
그것도 그렇고 막 정말 자꾸 이상한 소문이 자꾸 막 돌아서 뭐 예를 들어 제가 뭐 3년제 유아교육학과를 나왔다 뭐 이런 것도 그냥 보면서 이거는 왜 어디서 이런 얘기가 나온 거지?
음, 음,
약간 이런 거고. 그리고 얼마 전에 저번에는 제가 이제 지인분이 이제 저를 여의도 현대백화점에서 만났는데 주위에서 많이 알아보시고 저랑 이제 촬영을 하자고 해서 하는데 제가 이제 지인분이 제 선물을 사오셨었어요. 근데 그 쇼핑백이 이제 사람들이 여기 더현대는 그 쇼핑백 브랜드가 없는데 제 저기에 저거 뭐 잘난 척 하려고 가져왔냐 이러면서 또 그 쇼핑백 안에는 뭐가 지금 안 들었다 그런 것까지. 아니 뭐, 그리고 이게 제가 이렇게 열어본 그것도 있는데 뭐 제가 방송에 나온 행동에 대해서가 아니라 뭐 이상한 걸로 다 막 진짜 달리니까 이런 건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난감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막 쟤는 자기가 그 미술 한 게 아니라 쟤네 엄마가 다 해준 거다. 또 엄마가 무슨 심사위원이다. 뭐 모든 이상한 소설을 다들 <laughs> 쓰고 계시니까 저는 이렇게 삶에 사실 막 그렇게 막 욕심은 없어요. 그냥. 근데 이렇게 부모님이 열심히 이렇게 살아오신 거에 일구셔서 제가 조금 편하게 사는 거는 있는데 그건 너무 감사하게 여기고, 그리고 저희 부모님은 또 이제 저희가 좀 부족하지 않을 만큼만 이렇게 남겨주시고 다 사회에 환원하신다 하시거든요. 그래서 저희 뭐 오빠나 저도 부모님의 열심히 사셨던 그런 이렇게 일구신 거니까 당연히 그게 맞다. 저희는 그렇게 오빠랑 저랑 그렇게 하고 있고, 좀 제가 말한 것만 믿어주세요. <laughs>
영숙 씨하고의 관계는 어떻게 된 거예요?
서로 지금 바빠가지고.
어떻게 보면 인스타그램 경쟁도 막 하고 있고, 그죠? 어? 뭔가 이렇게 경쟁자가 돼 있어요, 그죠?
네, 왜 그래야 되는지. 근데 뭐 앞으로는 사실 그런 것도 없을 것 같고, 뭐 그런 것도 초반에도 저희는 뭐 좋아하는 사람도 달랐고 뭐 전혀 그런 게 없는데, 아 근데 이제는 영수님의 말을 하는 게 약간 조심스러운 게 지금 불씨를 다 끝냈는데 또 뭔가 불씨를 또 끄집어서 또 올리기도 싫고 그래서 약간 그런 건 조금 조심스러워요.
음,
근데 이제 결론적으로는 그냥 잘 풀어서 네, 그냥 저번에 영숙이가 이렇게 보자고 했었는데 조만간 봐야죠.
음, 음. 또 그럼 우리 마지막 한번, 예, 우리 옥순님, 그죠? 좋아해 주시는 분도 있고 궁금해하시는 분도 있는데, 응?
네. 네.
예, 인사말 한번 하면서 마치죠, 뭐.
네. 안녕하세요. 저 16기의 옥순이로 했던 이제 인사드립니다. 제가 라방 때, 저희 본방 라방 때 못 와서 이렇게 빨리 찾아뵈야지 했는데 이제 오늘 갑자기 이렇게 오게 돼서 인사를 드리네요. 1회 때부터 11회 때 회차까지 정말 되게 긴장되면서 저희들도 막 긴장되고 시청해주시는 이제 여러분들도 되게 재밌게 이렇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런 프로그램을 찍어서 제 인생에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많이 변환점이 된 것 같아요. 인생에 살면서. 앞으로도 이렇게 열심히 살겠습니다. 되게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I don't care about the scene. I don't care about the location. All that matters not to me. That you wherever I go, baby. I just need you by my side. Yeah. That's something.